자, 핵형 분석인데 어, 비교적 쉽게 점수 주는 문제로 나온 케이스입니다. 그림은 어떤 사람의 핵형 분석 결과를 나타냈는데 동그라미 A는 세포 분열 시 방추사가 부착되는 부분이래. 자, 그러면 방추사가 부착되는 부분, 요 동그라미 A는 뭐니? 동원체죠. 그죠? 아, 이것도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개념이야. 그치? 예. 자, 그리고 이제 핵형 분석이 그림을 쭉 훑어봤을 적에 특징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. 어디야? 여기 이십일 번. 이십일 번 염색체가 딱 봐도 얘는 쌍이 아니라 세 개야, 세 개. 이 경우는 뭐죠? 다운 증후군, 그죠? 근데 이제 이십일 번은 상염색체니까 성별과 관계없이 나타나는 거다. 그래서 기역, A는 동원체이다 맞고요. 니은, 이 사람은 다운 증후군의 염색체 이상을 보인다. 음, 맞아. 디귿, 이 핵형 분석 결과에서 성염색체 수분의 상염색체의 염색 분체 수인 거야. 요런 거 잘 읽어야 돼. 어려워서 틀리는 게 아니야. 읽다가 미스하는 거야. 일단 성염색체 몇 개? 두 개. 상염색체는 다운 증후군으로 이십일 번이 하나 더 있으니까 사십오 개인데 그것의 염색 분체 수인 거야. 근데 그림을 보니까 염색체당 염색 분체가 두 가닥씩 있잖아. 그럼 이거 곱하기 이를 해줘야지. 이분의 사십오가 아니라 그냥 사십오야. 이렇게 읽어야 되는 거야. 읽을 때만 주의하면 된다.